오늘 주의 전으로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아, 사도 바울의 지금 골로새서를 보고 있는데 삼 장 일 절서부터 그러므로라고 시작하고 그것은 실천편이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삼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면 위의 것을 찾으라. Set your heart on things above. 위에 있는 것들을 찾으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보니까 그게 실천편 시작인데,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들아, 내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그러니까 로마서에서는 그 실천편의 주제가 living sacrifice, 살아있는 제사로 드려라, 그 제목이었는데 이 골로새서에서는 위의 것을 찾으라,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위의 것을 찾으려면 첫 번째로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고 말씀합니다. 땅에 있는 지체의 구체적인 것 두 가지만 찾는다면은 음란한 마음, 음행, 그리고 탐심. 탐심은 우상숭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빼앗는 그런 것들, 그 땅에 있는 지체들을 먼저 죽여야 되고, 그런데 정말 이와 같은 땅에 있는 지체들을 죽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으로 새 사람을 입어야 된다. 가장 좋은 공격은 방어는 공격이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격을 하는 것이 방어를 자연적으로 하는 것처럼 안 하려고 안 하려고 하는 것보다 새 사람을 입게 되면 자연스럽게 옛 사람이 벗어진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새 사람을 입는 것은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신 성령님의 음성을 깨닫고 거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성령님이 우리 모든 각 사람 마음 가운데 임재하고 계시고 지난 한 주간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도전하시고 위로하시고 여러 방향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engage 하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삶의 문을 두드렸을 거예요. 그 음성에 얼마만큼 여러분들이 응답하고 순종했냐, 그 말이죠. 새 사람을 입으려면 성령의 음성에 민감해야 되고, 성령께서 검과 같이 쓰시는 것이 말씀이니까 성령 충만하려면은 말씀 안에 거하라고 골로새서에 그렇게 얘기해요. 말씀 안에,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도전도 하시고 위로도 하시고 책망도 하시고 여러 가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숙하도록 도전하는 방법이 말씀이잖아요. 지난 한 주 동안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말씀으로 역사하셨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 이처럼 그런 훈련들을 통해서 성령이 내 마음 가운데 마음껏 역사하도록 내가 주권을 내어드리고 주님이 마음껏 역사하는 그런 단계가 이르면은 그게 성령 충만이다 그랬어요. 그죠? 성령 충만함은 성령이 나를 이끄는 거죠.
술 취한 사람이 술 기운에 그렇게 이끌려가지고 자기가 생각하지도 않은 그런 돌발적인 행동을 하는 것과 같은 이치로, 여기 보면은 성령이 우리를 이끄시면 우리의 모든 그런 limitation을 넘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행동하도록 우리를 이끄신 것. 그 성령의 충만한 상태가 지속되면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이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들, 그와 같은 것들, 우리 상황에서 꼭 하나님의 사람으로 위의 것을 찾는 사람으로 필요한 그런 덕목들을 그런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맺히게 된다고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 삼 장 후반절에 이, 이 사도 바울이 인간 사회의 기본적인 구조에서 행해야 될 실천적인 사항들, 남편과 아내에 대해서 얘기하고, 부모와 자녀에 대해서 얘기하고, 종과 그리고 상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얘기를 다 마친 다음에 사 장에 오늘 말씀에 보면은 세 가지 중요한 실천적인 사항, 이거는 종이나 남편이나 아이나 부모나 상관없어요. 모든 성도들이 꼭 지켜야 될, 실천해야 될 세 가지 것 얘기하고 있는데, 첫, 첫 번째는 기도하는 생활, 두 번째는 경건한 언어 생활, 세 번째는 행동 있는 삶, 실천하는 삶, 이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세 가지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절에 보니까요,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기도를 계속하고, 이 계속하라는 단어는 헬라어에 어떤 단어냐면은 끈질기게 집요하게 포기하지 말고 붙들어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계속하라고 하는 말은 포기하지 말고 끈질기게 계속적으로 여건과 상황이 여의치 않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끈질기게 붙들고 기도하라, 그 말이에요. 그와 같은 예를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기도와 관련해서 이 계속하라는 말이 쓰여졌는데 뭐라고 번역했냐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오로지 기도에 힘쓰다는 것은 다른 많은 것들 다 제쳐놓고 기도하는 일에 가장 우선을 두고 거기에 모든 것을 투자하고 있는 그런 모습. 오로지. 그래서 여기서 우리 빌리, 골로새서 사, 사 장에서는 기도를 계속하라 이런 말을 쓰네. 계속하라 그랬는데 사도행전에서는 오로지 기도에 힘쓰라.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사 절에서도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Same word, 같은 단어입니다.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라. 여러분들과 저에게 실천사항으로 사도 바울이 골로새의 성도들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오로지 기도에 힘쓰라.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위의 것을 찾으려면 기도하지 않으면은 아래 것들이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과 여러분들의 가치관을 완전히 override 해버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거든요. 보는 게 이 땅의 것이거든요. 우리가 바라는 거 여기 다 세상 것 바라보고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땅에 발을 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잠시 눈을 팔면 어느새인지 모르지만 나도 모르게 내가 세상을 향하여 눈을 바라보고 있는 걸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끈질기게 하늘의 것을 찾기 위해서 기도하라. 그 기도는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지만은 위의 것을 찾는 인간의 노력이다. 하늘의 것을 바라보기 위한 인간의 노력이다. 그러지 않으면은 땅의 것으로 우리가 우리 마음과 생각이 가득 차버립니다. 그 기도는 우리가 왜 눈 감고 합니까, 여러분? 기도하실 때 다 눈 감았죠. 가끔 뜨는 사람도 계시지만 왜 눈 감습니까? 의도적으로 세상 거를 안 보려고 그러는 거죠. 의도적으로 내가 보던 거, 내가 생각하던 거 눈을 감는 거예요. 눈을 감는 순간 성령께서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올려주시고 땅의 것만 보고 살다가 하늘에 주님의 전능하시고 영광스러운 보좌를 볼 수 있도록 영의 눈을 열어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눈 감는 거 아닙니까? 눈 감고 뭐 다른 생각합니까, 여러분? 아니죠. 우리의 땅에서 보던 것들을 정지하고, 기도는 우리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올려주는 영적인 사다리와 같다. 야곱의 사다리를 통해서 야곱이 그 들녘에서 혼자 쓸쓸하게 돌베개를 베고 잤는데 밤 가운데 그 사다리가 열려져서 하나님의 천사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것처럼 그 기도의 사다리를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가면 우리는 무엇을 구합니까? 땅의 것을 구하는 경향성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는 하늘의 것을 구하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한, 그래서 능력을 받아가지고 내 육신의 그런 지체를 제어하고 하나님의 성품대로 살아가기 위한 우리의 노력인데, 결국 하나님 앞에 가서 하는 게 뭐냐? 땅의 것을 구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다른 샤머니즘 종교에서 땅의 것을 구하듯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가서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우리의 영혼이 소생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새로운 영적인 활력을 받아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능력 있게 살아가도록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땅의 것을 구하는 거예요. 주님이 뭐라고 우리에게 경고합니까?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기도의 가장 큰 응답은 무엇입니까? 내가 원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이 하나하나 다 이루어지는 거 큰 응답이죠. 정말 큰 응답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 자신인 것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게 되고 그 하나님 자신을 만나면은, 아, 하나님 손에 이 모든 것이 다 있구나. 이 하나 두 개 얻는 거, 갈증나게 하나 두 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소유하게 되면 다 소유하는 거구나. 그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들어가는, 그래서 위의 것을 찾는 기도 생활을 하는 여러분들과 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보세요. 기도하실 때 주님의 What is the sole purpose of a prayer of Jesus? 예수님의 기도하는 유일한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공생애 처음 시작하실 때 사십 일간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가가지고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그랬어요. 마귀가 한 시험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지금 정말 중요한 일을 하고 하늘의 그 영광스러운 보좌를 버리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거는 정말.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그 아들, 아들로서 지금 메시아 일을 하는데 사단이, 그 사단이 꼬이는 건 뭡니까? 야, 너 그러지 말고, 이? 뭐 떡을 만들어서 먹어라. 하늘에서 공중에서 뛰어내리라. 세상 것을 구하라. 마귀의 유혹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 말고 세상 것을 구하라. 그 마귀의 유혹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그거를 말씀으로 다 물리치시, 물리치시지 않았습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을 해가고 모든 사람들이 너무너무 익사이팅했어요. 야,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구나. 먹는 문제를 해결하고 병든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 삶의 모든 인생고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저분이다. 저분이 왕이 되면 우리 모든 문제는 끝난다. 왕으로 삼자. 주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을 멀리하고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왜 기도하셨습니까? 당신이 온 목적은 땅의 것을 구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런 유혹이 생길 때마다 기도하신 거예요. 기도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내가 원하는 것을 꺼내내는 거, 하나님을 마치 내 종처럼 부리는 거, 하나님을 요술발망이처럼 내 필요를 채우는 자처럼 사용하는 거, 그거는 주객이 바뀐 거죠.
진정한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이 위치에 보내신 그 목적을 깨닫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그 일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을 그 땅에 보내신, 이 자리에 보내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학생이면 학생으로 이 자리에서 하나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세요. 사업하시는 분은, 직장 다니시는 분은 나름대로 하나님이 주신 그 목적을 이루도록 기도하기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죠? 지금도 수백만의 고아들을 지금 먹여 살리고 있는 월드 비전. 그 월드 비전은 밥 피어스라는 한 비즈니스맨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 사람은 사업차 제삼 세계에 갔어요. 가난한 나라예요. 아이들이 굶어 죽는 거야, 거기서. 그 마음이 너무 안타까웠어. 와가지고 마음의 감동을 받고 자기가 했던 큰 사업체를 다 정리해버렸어. 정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주님, 내가 이 아이들을 살려야겠는데 방법을 허락해 주십시오. 기도하는 가운데 월드 비전의 그 모체가 탄생되었어요, 여러분. 그게 천구백오십 년대 일입니다. 한국전쟁이 막 일어날 때 일이에요. 그뿐입니까? 한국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전쟁 고아들이 많았어요. 그 다큐멘터리를 찍어가지고 오레곤에 있는 한 주에 가가지고 조그만 마을에 가서 그 영화를 보여주고 이 고아들을 어떻게 살려야 된다. 거기에 있던 한 노부부가 거기에 감동이 되었어. 한국에 가가지고 여덟 명을 입양해 와가지고 그리고 입양이 시작됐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홀트입니다. 세계 아동복지 홀트가 어떻게 생겼냐? 이 월드 비전의 밥 피어스의 감동으로 이, 이 한 노 부부가 여덟 명으로 시작한 것이 지금 수많은 생명들을 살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내가 비즈니스를 해가지고 씨이오가 돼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물론 그것도 돈 많이 벌어야죠. 내가 돈 많이 벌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돈 많이 벌어야죠. 그러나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비즈니스가 아니라 자기의 사업을 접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능력을 받으니까 수백, 수천만 명의 어린아이들을 죽음에서 기아에서 건져내는 놀라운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죠. 할렐루야. 우리 니카라과에 가면은 거기 아이들이 많아요. 가는 데마다 아이들이 보글보글합니다. 바글바글해요. 다 맨발로 다니고 신발도 꽉짜기로 신고 다니고 그렇습니다. 걔들한테 복음을 증거하고 그리고 말씀을 전하면요, 하루에도 수십 명, 수백 명씩 전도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이월 말에 이제 그 니카라과에 가잖아요. 하나님의 그 우리가 가는 나카, 마타갈파라는 지역도 산 지역입니다. 산동네인데 한 이천오백 명, 삼천 명이 사는 한 마을인데요. 거기 아이들이 분명히 천오백 명 이상 될 겁니다. 그 우리가 가면 아이들이 막 몰려들 거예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수백 명의 그런 고아들을 하나님 품으로 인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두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거는요, 말, 언어 생활을 여기 보니까 은혜스럽게 하라. 말을 은혜스럽게 하라. 지난주에도 우리 말 많이 했죠. 저는 직업상 말을 많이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laughs> 말을 해야만 하는 그런, 그런. 근데 얼마나 은혜스러운 말을 했냐. 가정에서 부부와 자녀들과 잠언 이십팔 장에 보니까 뭐라고, 십팔 장에 보니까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다. 혀는요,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우리말 속담에는 말 한마디에 천냥빚 갚는다고 그랬고요. 서양 속담에는 말 한마디가 전쟁보다 더 깊은 상처를 남긴다고 그랬어요. 말이요, 보이지는 않지만은 파워풀한 무기라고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언어 생활을 은혜스럽게 해야 된다. 은혜스럽게 하는 게 도대체 뭔가 두 가지로 생각해봐요. 첫 번째는 경우에 합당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은혜스럽게 이야기한다고 하는 것은 꼭 들어야 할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꼭 들어야 할 말을, 이게 은혜스러운 말, 경우에 합당한 말은 정말 목회자에게 필요한 것 같아요. 심방을 하거나 병원에 심방을 하거나 가정을 심방을 하거나 기도를 해주거나 상담을 할 때 무슨 말 합니까? 쓸데없는 말 합니까? 왜 서로 시간이 없고 바쁜데 쓸데없는 말 합니까? 꼭 필요한 말을 해줘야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꼭 필요한 말을 해줘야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 필요한 말은 어디에서 옵니까? 저는 말씀에서 온다고 확신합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요, 꼭 필요한 말씀, 꼭 필요한 말씀. 병원에 가서 심방을 하고 가정에서 심방을 할 때 꼭 필요한 말씀을 주면요, 그 가정이 죽었다가 살아나요. 할렐루야. 지난 일월에 우리 싱글 그룹에서 뷸라비치에 갔었습니다. 뷸라비치에서 우리 이박 삼일 동안 싱글들하고 그룹들하고 제가 첫날 집회를 했는데 한 여덟 시 반 정도 시작해서 집회가 한 열한 시 정도 끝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 끝나고, 아, 이 학생들을 위해서 참 순수하게 찬양하고 저렇게 젊을 때에 주님을 섬기는 모습 보니까 너무나도 아름답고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다 끝났는데 얘들을 위해서 좀 기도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여기 있을 테니까 기도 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오라 그랬어요.
예, 몇 명이 오나 제가 한번 속으로 봤는데 <laughs> 아무, 아무도 안 올 줄 알았더니 한 사람 한 사람 오는 거예요. 그것도 다 뒤에서 조절해가지고 줄 서가지고 했더라고. 나는 그렇게 오는 줄 알았더니 우리 저 장성민 회장이 다 사인업 받아가지고 한 사람 보내고 한 사람 보고 기도 다 끝나니까 세 시 반이에요. 그런데요, 놀라운 일이 있어요. 참 하나님께서요, 성령으로 놀랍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놀랍게 도전하시는 거예요. 어떤 학생들은 딱 와서 앉았는데 얘기할 필요가 없어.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서로 마음이 통하는 거야. 성령 안에서 서로 마음이 통하고 그 사역을 통해서 야, 이게 참 놀라운 사역이다. 할렐루야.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할 수 있도록. 그건 어디서 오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 여러분들이 경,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으로 정말 지혜, 지혜 있는 그런 마음을 구할 때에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그에게 꼭 필요한 말씀, 도전의 말씀, 어떨 때는 그것이 위로의 말씀, 책망의 말씀, 도전의 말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잘 받으면은 하나님께서 놀랍게 축복해 주실 줄로 확신합니다. 은혜스러운 언어 생활이란 두 번째, 친절하고 예의 바른 생활입니다. 언어 생활입니다. 사람은 친절한데 마음이 쏠립니다. 물건이 아무리 좋아도 주인이 불친절하면 그곳에 가기 싫습니다. 비록 치과 의사가 일을 잘못해도 친절하면 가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이빨을 맡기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얼마나 친절하면 말이에요. 여러분도 어떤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요. 그럼 제 마음만 그러겠습니까? 여러분도 그러죠. 리로이 쿠프만이라는 사람이 아름다운 혀라는 책을 썼어요. 여러분들의 혀는 아름답습니까? 아름다운 혀로 여러분들 길들이기 위해서 노력하십니까? 혀는, 아름다운 혀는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낙원으로 이끌고, 혀는 마력도 있고 매력도 있다. 마력도 있고 매력도 있고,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한다. 그러면서 아름다운 혀를 다섯, 다음 아홉 가지로 얘기했더라고요. 처음에 첫 번째가 뭐냐? 조용한 혀. 침묵할 줄 아는 혀. 이게 아름다운 혀다. 두 번째, 감사하는 혀, 증거하는 혀. 그리스도의 말씀을 증거하는 혀, 아름답다 그 말. 찬양하는 혀, 아름답다 그 말이에요. 깨끗한 혀. 깨끗한 마음으로 하는 말. 순수한 마음으로 하는 말. 아름답잖아요. 험담하지 않는 혀, 친절한 혀, 진실한 혀. 거짓을 말하지 않고 진실을 말하는 혀.
만족하는 혀, 늘 감사할 줄 아는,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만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할 줄 아는 혀. 마지막으로 소박한 혀입니다. 동시에 바른 언어 생활을 위해서는 여러분들과 내가 대화의 예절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대화할 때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대화해야 돼요. 김석준이라는 사람이 재미있게 말하는 사람이 성공한다. 이거 믿는 그런 기독교 서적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말하는 그런 예와 대절에 대해서 몇 가지 했습니다. 중요한 건 몇 가지 소개하면요. 얘기할 때는 상대방에게 귀를 기울이라. 그리고 한 사람이 대화를 독점하지 말아라. 한 번 이야기하면 이 분 내로 끝, 끝이래요. 한 번 마이크 잡으면 계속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 피씨유에스에이에서는 회의할 때도 회의의 룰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 룰, 그 북, 북, booklet이 나오거든요. 룰에 보면은 한 사람이 마이크를 잡으면 얼마 동안 이야기 되냐면 two minutes. 그 two minutes는요, 한 사람이 이야기를 듣기 시작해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그 span이 two minutes래요. 길면 이 분 십 초, 짧으면 일 분 삼십 초. 뉴스 앵커들이 한 토픽을 가지고 not more than two minutes, 두, 이 분 이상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 원리가 바로 여기서 나온 거죠. 대화할 때 한 사람이 대화를 주도하지 말고 대화하면은 일정한 부분 대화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의견을 듣고 이렇게 주고받는 대화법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기와 의견이 다르더라도 무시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반박하지 말고 그대로 그 사람의 의견을 인정해 주라. 그런 겁니다. 잘못했을 때는 솔직히 사과하라 등등입니다. 여러분들과 내가 성도로서 언어 생활이 아름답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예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대화를 통해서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야죠. 펄펄하던 사람을 죽이면 안 되죠. 여러분들의 대화, 아내의 따뜻한 말 한마디, 아버지의 자녀를 향한 따뜻한 말 한마디, 서로를 향한 그런 아름다운 그런 마음들이 우리의 말들을 통해서 우리 사회를, 우리 공동체를 낙원으로 이끌게 되기를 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소금 치듯 말하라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뭘까 생각해 봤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이 있고 잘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을 잘하는 사람이 있고 잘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잘 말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은 타픽도 많고 지식도 많아서 한번 이야기하면 끊이지 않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잘 말하는 사람은 꼭 필요할 때 필요한 말을 하는 사람, 소금치듯 맛을 내는 언어 생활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들어야 할 말을 해줄 수 있는 지혜와 믿음으로 이렇게 잘 말하는 사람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들과 나는 행동해야 합니다. 실천하는 기독교인이 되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 한국에 지금 anti-Christian movement가 얼마나 많습니까? 기독교가 지금 하향 추세로 어, 된 것은 여러분들과 내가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왜 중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우리 기독교인을 보면 말만 한다 그 말이에요. 행동이 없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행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행하시는 분입니다. 그것도 먼저 행하시는 분입니다. 주님이 말하시면 그 말 자체가 바로 행동으로 나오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능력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과 나는 행동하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하는 것은 마음의 표현이고 마음의 표현은 행동한다는 것을 전제한다는 것입니다. 행동하지 못할 거 말하는 거 뭐라 그래요? 공수표 날린다 그럽니다. 여러분. 공수표 많이 날리면은 부도납니다. 부도나면은 크레딧이 없어집니다. 크레딧이 없어지면은 정말 크레딧이 필요할 때 여러분들이 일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과 나는 행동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라. 먼저 행동하고 진실하게 행동하고 행동으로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그런 신앙의 소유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과 내가 하나님의 자녀들 아닙니까? 구원받은 성도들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기도하게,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의 것을 찾는, 그래서 나만 잘 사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끌어오는 축복의 그런 복의 근원이 되는 통로가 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들의 언어 생활을 잘 간수합시다. 아름다운 혀로 우리의 혀를 잘 길들입시다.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고 예절 있는 대화를 합시다. 우리의 말로 소침하고 그리고 좌절했던 심령들이 새롭게 힘을 얻는 그런, 그런 언어 생활을 여러분들과 내가 구사할 수 있도록 날마다 기도하고 준비하고 훈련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이제는 결론 지어서 우리가 필요할 때 행동하는 거죠. 행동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말을 우리의 실제적인 손과 발을 움직여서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고 아름다운 언어 생활, 행동하는, 실천하는 삶, 이 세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영광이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